어? 왜, 어머, 어머. 표정. 여러분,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는 2화 이후로 계속 3화 끝나면 1화부터 다시 보고 4화 끝나면 다시 1화부터 하루 왼쪽을 누워가지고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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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월요일이 와요. 드디어 7화. 아, 떨려, 어떡해. 아, 또 비가 와. 어떡해.
왜 벌써 깼어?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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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수다.
와, 저 나쁜 놈.
그래, 도망칠 수 있어. 다 알고 있으니까 바꿀 수 있어.
통박살이 나나 봐. 미친놈인가 봐. 아, 진짜. 어떡해. 진짜 방구차가 있어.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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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이대로 받아들여야만 하는 걸까? 살았다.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지?
목소리가 달라버려.
누구세요?
와, 씨. 겁나 멋있어. 에? 누가 있는 거?
언제 왔어? 연락도 없이.
누구야?
다 바뀌었네. 갖고 있을 수가 없지. 팬이 아니었으니까.
이건 좀 마음이 아픈데?
어차피 이제 과거로 돌아갈 이유. 그래. 다 잘 된 거야. 잘 됐어.
이건 좀 마음이 아프다. 또 왜 또?
무슨 꿈이지?
아씨, 또 뭐야 또.
선재야.
누구시죠? 우리가 아는 사이입니까?
단단히 화가 났어, 화가.
아직 안 했지? 응. 넌 왜 울어?
아, 뭐야? 뭐야.
눈에 뭐.
겁나 슈스다, 겁나 슈스.
병원이 어딘데?
왜, 어머, 어머. 스고이. 아씨, 진짜. 왜?
내 둘째 애들이고
아, 진짜? 두 가지 중에 골라야 돼?
똑같이 생긴 거 한 4개 들어
헉, 진짜? 나 다이슨 갖고 싶었잖아.
시킬게.
아, 고마워. <clears throat> 오빠가 다이슨을 사준다고 해가지고요. 하필 금이한테 막 오빠라고 하는데 그때 연락 오네.
71만 8천 원?
생각보다 안 비싼데?
왜 이렇게 비싸? 718만 원? 718?
뭐?
그래, 선재 정도면 저 정도면 입어야 돼.
아, 진짜 이 자식 속옷값까지 달라고 했어? 말을 못해.
그래, 선재는 쫌생이는 아니야. 선재는 저 정도 아니야.
됐습니다. 내가 돈 뜯어내려고 사기치는 걸로 보입니까?
그럴 리가요. 워낙 고액이라 확인은 해야 할 것 같아서요.
계속 싸워, 계속 싸워.
실례지만 오늘 착용 컷이나 젖은
또 못 참아, 못 참아, 또 못 참아. 당근 하냐고, 당근.
고마워, 선재야. 살아있어줘서. 넘치게 행복해.
소라, 내가 너 많이 좋아해.
보고 싶어. 카메라 봐봐, 좀 서봐. 세보라니까.
아, 나 못 잊었어, 못 잊었어, 못 잊었어. 콘서트, 콘서트. 이거 언제 내줄 거야? 이거 언제 내주냐고, 이거. 이 클립스를 언제 내줘? 아, 나 소나기 너무 좋아해. 아, 콘서트 끝나고 그러는데 안 그러겠지. 아,
도망간 일 없었는데?
잠깐만. 아, 저 씨.
울지마, 선재야. 여보세요?
나야.
아,
이렇게 오면 어떡해.
표정 봐. 미쳤다. 소리가 씌어졌어.
오랜만이네.
응. 오랜만이야.
차 고장났어?
아니, 너 기다렸어.
어디 가서 차 한잔 할까? 아, 너무 늦었나?
안 돼, 안 돼.
그게, 내 말은,
아, 형!
오늘 같이 있자! 우리 오늘 밤 같이 있자고, 너랑 나랑.
아, 진짜 오늘도 미쳤다, 미쳤어. 와, 7화도 그냥 나 진짜 계속 숨 못 쉬고 본 것 같은데. 7화는 그냥 처음부터 모든 진을 다 뺐어요, 그냥. 소리 다리도 괜찮고 막 제작사 취업해가지고 일도 하고 그거 너무 다 좋은데, 소리가 선재 그 팬으로 좋아했던 기억이 뭐 사라져도 소리도 남아있긴 한데 그 기억이 막 사라지니까 마음 한켠이 약간 뻥 뚫린 기분이었어. 오늘 밤 같이 있자. 찬성 찬성. 지금 15년을 같이 못 있었는데 오늘 밤 하루쯤은.
오랜만이네.
아우 아우 눈이 이렇게 시뻘게.
또 기다렸어.
내가 여기로 올 줄 어떻게 알고 기다려?
또 기다렸어. 또 기다렸어.
내가 여기로 올 줄 어떻게 알고.
또 기다렸어.
기다렸다는 말에 겁나 의문스러워하면서 얼굴이 확 풀려. 아, 진짜. 오늘 복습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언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오늘 밤 다들 100번씩 보시고 다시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여기로 올 줄.